안녕하세요, 지수예요. 여러분에게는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만 했던 그런 애틋한 인연이 있었나요? 세월이 한참 지난 후에 잊었던 과거의 연인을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이번 사연은 한국과 호주에 헤어져 살아야만 했던 국제 커플이 33년 만에 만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읽으면서 저도 무척 가슴이 설레었답니다. 애모의 가사처럼 애틋했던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 들어보실까요? 이게 무슨 노래죠? 시드니 오페라하우스가 내려다 보이는 카페에서 젊은 여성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 어머니를 걱정스럽게 바라봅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한국 노래에 65세의 에밀리 윌슨은 창밖으로 시선을 돌린 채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제시카, 이 노래는 33년 전 엄마의 청춘을 담은 노래란다. 애모 라는 노래야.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윌슨입니다. 현재 호주 최대 무역회사인 윌슨 트레이딩의 회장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시드니의 철의 여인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오늘은 한 여인으로서 33년 전 제 인생을 바꾼 그 한국 청년과의 이야기를 들려주려 합니다. 1990년은 호주에게 있어 큰 변화의 시기였습니다. 호크 총리에 이어 취임한 폴 키팅 총리는 호주의 미래는 아시아에 있다며 과감한 개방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죠. 전통적으로 영국과 미국 중심이었던 호주의 무역 정책은 급격히 아시아로 선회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시드니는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어요. 달링하버는 매일같이 한국과 일본에서 온 무역선들로 붐볐고 도시 곳곳에는 아시아계 은행들과 무역회사들이 속속 들어서고 있었죠. 제가 일하던 회사도 이런 변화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유럽이 아닌 아시아를 바라봐야 해요. 호주의 자원과 아시아의 기술력이 만나면 이는 분명 윈윈이 될 거예요. 우리 회사 사장님의 말씀이었죠. 실제로 호주 정부는 Asia First policy를 강력히 추진하며 한국, 일본, 싱가포르와의 자유무역협정을 적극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급속한 성장은 호주 경제계의 가장 큰 관심사였어요. 에이펙 설립을 주도하면서 호주는 아시아 국가들과의 경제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시드니의 금융가에는 한국의 외환은행과 조흥은행이 지점을 열었고 대우와 현대 같은 한국 기업들의 호주 법인도 속속 설립되고 있었죠. 우리 회사의 신입사원이었던 저는 매일같이 새로운 변화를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영국식 비즈니스 방식은 빠르게 사라지고 보다 역동적인 아시아식 비즈니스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죠. 호주 정부의 아시아 언어교육 지원 정책에 따라 저도 회사에서 제공하는 한국어 기초 강좌를 듣기 시작했을 정도였어요. 호주 정부는 아시아와의 교류 확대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한국은 최우선 파트너였어요. 우리 회사에도 매주 한국 기업들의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개발도상국으로 여겨졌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경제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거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젊은 비즈니스맨들이었습니다. 완벽한 비즈니스 매너와 세련된 영어 실력, 그리고 세계를 상대로 한 당당한 자부심까지. 그들은 제가 이전에 만났던 어떤 아시아 비즈니스맨들과도 달랐어요. 그날도 평범한 업무를 보던 중이었습니다. 적어도 그가 사무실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삼성물산 김준호입니다. 런던 스쿨 오브 이코노믹스 출신이라는 그의 이력만큼이나 그의 영어는 완벽했습니다. 브룩스 브라더스 수트와 에르메스 타이를 걸친 세련된 모습은 마치 월스트리트의 엘리트 banker를 연상케 했죠. 그는 삼성그룹의 신성장 동력 개발을 위해 호주 한국 간 자원 무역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당시 삼성은 이미 반도체 산업에서 일본을 바짝 추격하고 있었고 세계 시장 공략을 위한 대규모 투자를 준비하고 있었죠. 준호 씨는 그 엄청난 프로젝트의 실무 책임자였습니다. 한국의 젊은 임원이 수억 달러 규모의 국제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한다는 것은 불과 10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당시 저는 무역회사에서 일한 지 겨우 6개월 된 신입사원이었습니다. 호주 국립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지만 실무는 여전히 서툴렀죠. 준호 씨는 제가 맡은 한국 거래처 업무를 도와주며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윌슨 씨, 이렇게 하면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의 꼼꼼한 일처리 방식과 배려 깊은 성격은 사무실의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퇴근 후에도 남아 자료를 정리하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죠. 그런 날이면 저도 자연스럽게 야근을 하게 되었고 우리는 점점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사무실에서 홀로 서류 작업을 하던 그의 책상에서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처음 듣는 한국 노래였죠. 이 노래가 무슨 내용이에요? 아, 이 노래는 애모라는 곡인데 사랑하는 사람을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는 그리움을 표현한 노래예요. 그의 설명을 들으며 왠지 모를 쓸쓸함을 느꼈습니다. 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에게는 한국의 약혼녀가 있었고 그녀를 두고 온 것이 늘 마음에 걸렸던 모양이었죠. 하지만 운명이란 건 참 예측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보는 동료로 시작해서 점심시간을 함께하는 친구가 되었고 어느새 퇴근 후 달링하버의 밤거리를 거닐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하는 사이가 되었으니까요. 나는 우리나라가 더 크게 성장할 거라 믿어요. 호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한국의 우수성을 알리고 싶어요. 준호 씨의 꿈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조국의 발전을 향한 열정으로 반짝였죠. 하지만 때로는 깊은 고민에 잠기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가끔은 두렵습니다. 내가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말 옳은 걸까? 한국에는 약혼녀가 있고 그녀의 아버지는 제가 성공하길 기대하시죠. 저희 가문의 기대도 있고요. 하지만 때로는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그의 고민을 이해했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갈등을 겪고 있었으니까요. 몰락한 가정에서 자란 제게 성공은 선택이 아닌 필수였습니다. 부모님의 재기를 돕기 위해서라도 저는 반드시 성공해야만 했죠. 난 때로 궁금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이 무역회사에서의 성공이 진정 내 꿈인지, 아니면 그저 현실과 타협한 결과인지 우리는 서로의 고민을 나누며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준호 씨는 한국의 경제 발전을 이끌어가는 주역이 되고 싶어 했고, 저는 호주 최고의 비즈니스우먼이 되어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 싶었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 한켠에는 다른 꿈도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가끔 고향 바닷가에 작은 카페를 차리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고, 저는 프랑스에서 와인을 공부하고 싶다는 꿈을 이야기했죠. 하지만 그것은 그저 꿈일 뿐이었습니다. 에밀리, 당신을 만나면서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하지만 우리에겐 각자의 책임이 있잖아요. 나는 약혼녀와 가족에 대한, 당신은 부모님에 대한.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준호 씨에게는 한국에서 기다리는 약혼녀가 있었고, 저에게는 제 길을 꿈꾸는 부모님이 계셨죠. 우리의 사랑은 그저 잠시 스쳐 지나가는 봄날의 꿈이어야만 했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애모라는 노래가 우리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면서도 사랑한다 말할 수 없는, 그리워하면서도 그리워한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픈 현실 앞에서 우리는 각자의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시드니의 여름이 끝나갈 무렵 우리의 관계도 미묘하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지 못했죠. 아니, 어쩌면 확인하지 않으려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호 씨가 한국에서 급한 연락을 받았다며 잠시 귀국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약혼녀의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이었죠. 공항으로 배웅을 나가면서 저는 알았습니다. 이게 우리의 마지막이 될 거란 걸. 에밀리, 이 테이프 선물로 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니까 가끔 들어주세요. 그렇게 건네받은 애모 테이프는 지금도 제 서랍 한켠에 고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준호 씨는 그 후로 시드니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약혼녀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녀를 홀로 두고 올 수 없다고 짧은 편지로 알려왔죠. 저는 그의 선택을 이해했습니다. 오히려 그런 책임감 있는 모습이 더 사랑스러웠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삶은 계속되어야 했고 저는 일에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그의 부재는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업무에 집중하면서 승진도 빨랐고 40대 초반에는 최연소 여성 임원이 되었죠. 결혼. 글쎄요. 몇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매번 준호 씨의 얼굴이 떠올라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2023년 저는 윌슨 트레이딩의 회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 딸 제시카는 홍콩 지사에서 일하며 한국 업체들과 긴밀하게 거래하고 있었죠. 엄마, 이번에 서울 출장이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엄마가 늘 그리워하시던 그 도시잖아요. 딸의 제안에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추억이 되었다고 생각했기에 용기를 내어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죠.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변해 있었습니다. 준호 씨가 들려주던 90년대 초의 서울은 이제 찾아볼 수 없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충격이었습니다. 33년 전 준호 씨가 떠났던 김포공항은 이제 국내선 전용이 되어 있었고, 그가 말했던 바다를 메워 만든다는 인천국제공항은 세계 최고의 공항으로 자리 잡아 있었죠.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들어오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고층 아파트들과 첨단 빌딩들이 만드는 스카이라인은 마치 미래도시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강남역에 도착했을 때는 더 놀라웠어요. 그 당시에 개발 중이라고 했던 테헤란로는 이제 한국의 월스트리트가 되어 있었습니다. 각종 은행, 증권, 금융회사들의 사옥들이 즐비했고 스타트업들이 모여있는 새로운 건물들은 마치 뉴욕의 맨해튼을 보는 것 같았죠. 여기가 코엑스예요. 90년대 초만 해도 이 근처가 전부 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제시카의 설명을 들으며 걸었던 삼성동 일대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123층의 롯데월드타워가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 있었고 준호 씨가 군사훈련장이었다고 했던 잠실은 이제 아시아 최대의 쇼핑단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교통 시스템이었어요. 90년대에는 지하철이 4호선까지 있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1호선부터 9호선에 급행열차와 GTX까지 도시 전체가 거미줄처럼 철도로 연결되어 있었죠. 한강변의 변화도 놀라웠습니다. 여의도는 이제 한국의 월스트리트가 되어 있었고 한강공원은 시민들의 휴식처로 완전히 탈바꿈해 있었어요. 밤에 보는 한강의 야경은 그가 들려주었던 것보다 훨씬 더 화려했습니다. 북촌과 삼청동 같은 전통거리도 변해 있었습니다. 한옥들은 그대로지만 그 안에는 세련된 카페와 부티크들이 들어서 있었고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로 붐볐죠. 준호 씨가 한산하다고 했던 그 거리들은 이제 서울의 hot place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이었어요. 90년대 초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던 서울 시민들은 이제 여유를 즐길 줄 아는 사람들로 변해 있었습니다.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기고 카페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들. 엄마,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K-팝, 한국 드라마, 한국 음식을 사랑한대요. 33년 전에는 상상도 못했겠죠? 제시카의 말을 들으며 저는 준호 씨가 그토록 확신했던 한국의 성장을 실감했습니다. 그가 꿈꾸었던 것보다 더 크게, 더 멋지게 변해 있는 서울을 보며 그의 자부심이 결코 과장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죠. 출장 일정 중에 제시카가 한국의 한 기업과 미팅이 있다며 강남의 한 사무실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운명처럼 그를 다시 만났죠. 에밀리 씨, 머리가 하얗게 센 노신사가 저를 바라보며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전 순간적으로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33년이 지났는데 서울 한복판에서 그를 만나다니요? 이게 꿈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준호 씨는 삼성물산 고문 자격으로 이 미팅에 참석했다고 했습니다. 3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그대로였어요. 미팅이 끝나고 우리는 코엑스몰 지하의 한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블루밍 커피라는 아담한 카페였죠. 지난 세월이 무색하게 우리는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shot이죠. 준호 씨가 제 커피 취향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때였어요. 카페의 스피커에서 아주 낯익은 전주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노래는 네, 애모네요. 한순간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습니다. 김수희의 목소리가 공간을 채우기 시작했고 33년 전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그리워지는 사랑. 창밖으로는 화려한 코엑스몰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90년대 초 시드니의 작은 사무실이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준호 씨가 몰래 들었던 그 카세트 테이프. 제가 궁금해하며 다가갔던 순간 서툰 영어로 가사를 설명해주던 그의 모습까지. 이 카페, 사실 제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준호 씨의 말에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은퇴하고 시작한 작은 취미예요. 매일 이 시간이면 그때 그 노래를 틀어요. 혹시라도 에밀리가 이곳을 지나갈까 하는 마음으로. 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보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손이 떨려왔고 그토록 참아왔던 감정이 복받쳐 올랐습니다. 지워낼 수 없는 옛사랑이요. 노래 가사처럼 우리는 서로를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었던 거죠. 카페의 한쪽 벽에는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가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때 그 테이프였어요. 바래진 라벨에는 희미하게 애모라는 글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맞은편 무역센터 빌딩의 유리창에 붉은 햇살이 반사되어 우리가 앉은 자리까지 은은하게 비춰지고 있었죠. 마치 33년 전 시드니의 그날처럼. 준호 씨의 고백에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세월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아들은 현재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고 제 딸 제시카는 이제 곧 결혼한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혹시 그때 그 테이프 아직도 가지고 계신가요? 준호 씨의 질문에 저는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아직도 제 서랍에 있어요. 가끔 꺼내 들으면서 그때를 추억하곤 했죠. 저도 에밀리가 준 명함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33년 전 명함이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우리의 그리움은 애모라는 노래처럼 서로를 향한 것이었다는 걸. 아버지, 갑자기 카페 문이 열리며 한 청년이 들어섰습니다. 준호 씨의 아들이었죠. 민우야, 여기는 에밀리 윌슨 회장님이셔. 그리고 옆에는 따님 제시카 씨고. 아, 그 윌슨 씨? 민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아마도 아버지에게 저희 이야기를 들었던 모양이었어요. 제시카도 상황을 직감했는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알겠어요. 왜 제가 어릴 때부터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하셨는지. 저녁이 되어 우리는 남산 타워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마치 반짝이는 보석처럼 펼쳐져 있었죠. 준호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호주에서 저도 에밀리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33년 만에 고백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슬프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따뜻했죠. 준호 씨, 우리 이제 너무 늦었나요? 아니요.
오히려 지금이 좋은 때일지도 모르겠네요. 이제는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남산의 밤바람이 불어오고 어디선가 애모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로부터 1년, 우리의 삶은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준호 씨는 삼성물산의 자문위원으로 일하면서 한국-호주 경제협력 포럼의 의장직도 맡게 되었어요. 저 역시 윌슨 트레이딩의 회장직을 유지하면서 한국과 호주를 잇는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시작했죠. 에밀리, 우리가 33년 전에 꿈꾸던 것보다 더 큰 일을 하고 있네요. 준호 씨의 말처럼 우리는 이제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양국의 발전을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호주의 천연자원과 한국의 기술력을 결합한 그린에너지 프로젝트, K문화 콘텐츠의 호주 진출을 돕는 문화교류 재단 설립, 양국 청년들을 위한 스타트업 incubating 프로그램까지. 특히 기쁜 소식은 준호 씨의 아들 민우와 제 딸 제시카가 함께 시작한 한국-호주 청년 교류 프로그램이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꿈을 더 크게 완성해가고 있었죠. 블루밍 커피는 이제 시드니에도 분점이 생겼습니다. 달링하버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 좋은 자리예요. 그곳에서도 매일 같은 시간에 애모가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노래는 더 이상 가슴 아픈 그리움의 노래가 아닙니다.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그리워지는 사랑. 이 가사는 이제 우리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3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서로를 잊지 못했기에 우리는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감사함으로 말이죠. 매주 일요일 아침 우리는 시드니와 서울을 오가며 두 도시의 블루밍 커피에서 애모를 듣습니다. 때로는 시드니에서, 때로는 서울에서 노래가 흘러나올 때면 준호 씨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지워낼 수 없는 옛사랑이요. 이제 이 가사는 우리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었습니다. 지우지 않았기에, 잊으려 하지 않았기에 다시 만날 수 있었고 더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감사함으로 가득한 노래가 된 것이죠. 에밀리, 우리의 그리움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준호 씨의 말처럼 우리의 오래된 그리움은 이제 감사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개인의 사랑을 넘어 두 나라의 가교 역할을 하게 된 것, 우리의 자녀들이 그 뜻을 이어가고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33년이라는 시간이 우리의 사랑을 더욱 깊고 성숙하게 만들어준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요. 이제 애모는 우리에게 희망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간과 거리를 초월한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오랜 기다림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려준 소중한 노래로 말이에요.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 긴 기다림을 경험합니다. 그것이 사랑이든 꿈이든 희망이든 때로는 그 기다림이 너무 길게 느껴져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을 거예요. 에밀리와 준호의 33년이라는 시간처럼 여러분의 가슴 한켠에도 오랫동안 잊지 못하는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기다림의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에밀리가 그랬던 것처럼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해지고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되어갔을 테니까요. 오히려 그 기다림이 있었기에 우리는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계신가요?
혹은 이루지 못한 꿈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에밀리와 준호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꿈에는 결코 유통기한이 없다는 것, 그리고 모든 기다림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니까요. 우리의 인생에는 때로 애모와 같은 노래가 있습니다. 들을 때마다 가슴 한켠이 아려오는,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노래 말이에요. 하지만 언젠가는 그 노래가 에밀리와 준호처럼 감사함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가슴 속에 있는 애모가 언젠가는 더 아름답고 의미 있는 추억으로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여러분의 기다림이 결코 외롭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에밀리와 준호의 33년을 함께 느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지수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